지역사회의 반발은 물론이고 국제환경단체로부터도 심각한 반대의 직면에 있는데 이걸 왜 계속 지원을 하는 겁니까? 이 사업이 좌초될 경우에 이미 집행한 사업비하고 대출금 회수 그리고 손실보전 문제 등에 대해서 수출입은행에서 좀 대응을 어, 우리나라는 지난 십 년간 총 일곱 개 나라의 석탄발전소 건설에 비용을 한 십일조 정도를 어, 투자를 해서 해외 석탄 공적 금융지원 전 세계에서 이 위를 차지하고 있고, 이 중에서 수출입은행 약 오십삼 퍼센트에 달하는 육조 천칠백팔십팔억 원을 지원을 했더라고요. 어, 이것은 탈석탄, 어, 탈원자력, 에너지 전환 정책이랄까 세계 에너지 흐름에 역행을 하는 것 같은데, 한국 수출입은행에서 왜 이렇게 석탄 발전소에 많은, 어, 투자를 해주는 것이죠?
예, 저희도 어, 석탄화력발전소에 대해서 이제 무조건 지원해 주는 건 아니고 오이시디에서 정한 석탄화력 발전 그 양해가 있습니다. 그것에 맞춰서 제한적으로 어, 지원해 주고 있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어, 지금 의원님 지적하신 대로 이제 신재생 에너지 쪽으로 어, 저희 기업들의 그 진출 방향도 전환이 되고 저희도 그쪽으로 지원이 돼야 되는데, 신재생 에너지의 경우에 이제 우리 기업들이 아직 그 풍력이나 태양광 쪽에서 어, 가격 경쟁력이나 기술 경쟁력이 어, 좀 뒤떨어지는 상황입니다. 예.
수출입은행에서 제출한 자료에 의하면, 어, 십 년 전인 이천구 년 비교해서 석탄하고 원자력 분야 오히려 이십이 퍼센트 증가한 반면 신재생 에너지 분야에 대한 지원은 절반 정도 감소를 했더라고요. 근데 이제 세계적인 금융기관의 추세를 보면 다국적 금융인 에이치에스비씨 같은 경우는 저탄소 경제로 이행하기에 책임있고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행동하겠다면서 석탄발전소에 대한 금융투자 지원을 중단하겠다고 했고요. 독일의 보험회사 알리안츠도 석탄화력발전소와 광산에 보험을 제공하지 않을 거라고 선언을 했고, 일본의 대행 보험회사인 다이치 생명도 이렇게 쭉 그 석탄화력발전소 프로젝트에 대한 투자를 중단하겠다고 발, 어, 계획을 밝혔는데, 우리 수출입은행, 무역보험공사, 산업은행은 여전히 석탄 투자를 유지하고 있어서 이 점을 아마 몇 번 국정감사에 지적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전혀, 어, 수정이 되지 않고 있어서 이 점 단번에 하기 어렵다는 것도 어느 정도 이해를 합니다만, 문제가 된 업체도 계속 지원을 해서 문제가 되는데, 현대건설 어, 뇌물비리 의혹으로 문제가 된 인도네시아 찔레본 석탄발전소 지원 사업 좀 알고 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예.
어, 일 호기가 굉장히 문제가 됐는데 왜 다시 이 호기에 그렇게 많은 투자를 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까? 요 현대건설에서 인도네시아 찔레본 현지 어, 지방자치단체장한테 오억 오천만 원 뇌물을 건넨 혐의 때문에 지금 관련자들이 출국 금지되어 있는 건 아시죠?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알고 있습니다. 예.
어, 여기 어, 이, 이 사안은 보니까 국제법, 현지법, 그리고 국내법을 모두 위반한 그런 상황인데요. 지금 공정률이 몇 퍼센트입니까? 여기? 지금 자료에 보면 육십 퍼센트 정도 돼 있는데 이 사업이 좌초될 경우에 이미 집행한 사업비하고 대출금 회수 그리고 손실보전 문제 등에 대해서 수출입은행에서 좀 대응을 준비를 하고 있, 있나요?
예, 이거는 이- 아, 아까 말씀드린 일본 제이비 지금 같이 공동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같이 대응 방안 어, 생각 중에 있습니다.
예. 어, 추가로 어, 찔레본 발전소가 있는 자와섬에 또 석탄발전소 구십 호기를 건립하는 사업에 팔천삼백억 정도 공적 금융을 지원할 예정으로 되어 있는데 이 사업에 대해서는 지역사회의 반발은 물론이고 국제환경단체로부터도 심각한 반대의 직면에 있는데 이걸 왜 계속 지원을 하는 겁니까?
어, 뭐 말씀드린 대로 사실 여기 이제 우리 기업이 지금 참여를 하고 있고, 어, 결국은 그 우리 기업 진출 측면에서 그 진출 지원 측면에서 어, 저희가 뭐 금융 지원에 아직 이건 승인 난 건은 아닙니다. 지금 네.
지금 이 가처분 신청이 들어와 있는 건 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예.
여기 보니까 찔레본 석탄발전소로 인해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 기준을 넘어서는 대기오염이 이미 진행되고 있고 또 석탄발전소 뇌물비리 의혹으로 정책 타당성, 타당성이 결려되어 있고 건설사인 두산중공업의 낮은 신용등급에 대한 재무 불안정성으로 공적 금융 상환 능력에 대한 의구심이 이제 이 가처분 어, 신청 이유인데요. 이 지금 사업이 진행된 게 아니라 심사 단계에서 지금 신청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 사업에 대해서는 우리 수출입은행에서 심사숙고해서 재고해야 될 것 같은데요.